어릴 때 너무 빨리 겨순을 제거해버리면 얘들이 광합성을 받아서 잔뿌리가 이렇게 활착이 돼야 되는데 잔뿌리에서 영양을 당겨 올리거든요. 그런데 너무 빨리 따버리면은 뿌리 활착도 안 되고 초기 생육이 위로 잘 안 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컸을 때 하는 거예요. 한 이 정도 컸을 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한 40에서 50cm 될 때, 이럴 때 이제 하시면 되는데, 겨순을 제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그걸 알고 하셔야 됩니다. 겨순은 요게 보면은, 요게 보세요. 요게 원줄기예요. 원줄기에 잎에서 요렇게 나오는 거, 요걸 겨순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세요. 원줄기 요렇게 나오고 잎이 나오는데 여기 뭐 나오죠? 요게 겨순이에요. 그래서 요걸 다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제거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은 제가 제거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마토는 가만 놔둬 버리면 겨순을 제거하지 아니하면은 계속 겨울이 돼서 얼어 죽을 때까지 겨순이 계속 나옵니다. 계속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순을 자르지 아니하면은 어떻게 되냐, 얘가 지금 겨순이거든요. 얘가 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겨순마다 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아니 그러면 열매 많이 맺히고 좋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빈약한 토마토가 열립니다.